안녕하세요. 저는 홍천군 무용협회 회장을 맡게 된 민홍숙입니다. 오늘 홍천군 무용협회 창단식을 하는 매우 뜻깊은 행사입니다. 이렇게 바쁘신 와중에도 많이 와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고맙습니다. 새롭게 시작하는 협회인 만큼 갈 길이 멀고 어려운 일이 많겠지만 할 수 있다는 다짐으로 초심을 잃지 않으려고 노력할 것입니다. 인간사 좋은 일 기쁨 앞에는 춤과 노래가 있기 마련인데 그중에서 춤은 몸짓으로 부르는 노래입니다. 무용수들이 창단식 행사를 위해 진정성 있는 춤으로 관객과 소통하며 갈고 닦은 실력으로 흥과 신명나는 자취를 벌일 것입니다. 또한 저희 무용인들은 창단 행사의 취지에 부합하여 활동의 기회로서 무용예술을 위한 밑거름이 될 것이라 생각하며 홍천군 무용 발전에 한 걸음 앞장서겠습니다. 많은 격려와 박수를 주세요. 오늘 이 자리를 빌어 협회 창단식 공연을 하게 해주신 허필홍 군수님, 홍천군의회 의장 김재근님, 무용협회 창단을 할 수 있게 모든 일을 아낌없이 도와주신 예총 김기중 회장님, 아울러 본 행사를 위해 협조해 주신 관계자 여러분께도 감사의 말씀을 올리며 오늘 이 자리를 빛내주신 귀빈 여러분께도 깊은 감사의 말씀을 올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민홍숙 무용협회 회장님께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인사를 드린다고 합니다. 여러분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큰 박수 좀 해주세요. 네, 방금 공연을 마친 팀입니다. 큰 박수 주시기 바랍니다. 네, 가장 연륜이 높으신 우리 부채춤 어르신들 나오십니다. 네, 우리 기획과 연출, 네, 공연을 위해 애써주신 분들이십니다. 우리 민홍수 회장님 어디 계신가요? 여기 계신가요? 네, 네. 우리 마지막으로 민홍수 협회 회장님의 인사말로서, 감사의 인사말로서 이 자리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앞으로 나와주세요. 네, 제가 먼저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진행을 맡은 장영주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공연 잘 보셨어요? 예, 아유, 감사합니다. 아, 앞으로도 더욱 정결하고 그냥 열심히 노력하는 무용협회가 되면 그냥 더 잘하겠습니다. 아유, 떨려서 말이 잘 안 나와. <laughs> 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